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별님달님의 달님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삼공공팔을 하려고 들어왔는데요. 이거는 공포게임이에요. 밤에는 공격하는 이케아 직원들을 피해서 이제 낮에는 이제 가구 주변 가구들로 이제 집을 만들고 이제 식량을 구해서 이제 계속 살아남는 그런 게임이. 너 어딨어?
나? 여기.
여기가 어딘지 어떡하라?
<laughs> 야, 일단은 식량 구해갖고 아침 되면은 만나자.
오케이.
여러분 꿀팁, 이거 조명 들고 다니면은 밝아져요.
아. 야, 멋있는 집을 아주 그냥 만들어놨구만. 나도 껴줘. 나도 껴주라고.
사람들 있어?
사람들 있어. 나도 들어갈게 얘들아. 야, 멋있구만.
어, 어, 여긴가?
어? 맞아? 너 들어옴?
아닌, 아닌 것 같은데?
자, 여러분, 제가 어, 우선 사람들이 만들어 온 집에 이제 들어봤습니다. 이렇게 물건을 옮겨서 집을 만들 수가 있어요. 아, 깜짝! 아, 깜짝아. 사람이네. <laughs> 너무 깜짝 놀랐다. 아, 깜짝아! <laughs> 으아, 진짜 직원이다. 도망가야지. 너 어딨어?
여기.
아, 진짜. 뭔가 날이 반, 발, 밟고 있는 것 같은데. 너 어딨어?
<laughs> 야, 말하면 알아? 어, 어!
어! 야! I can!
휘파람 불어줘.
휘파람. 내가 불었어.
어, 저기 있다.
어? 여기 있다. 아, hi hi.
빨리 집 만들어야 돼.
맞아, 맞아.
뭐야, 여기였어?
응, 나 여기 있어. 으! 저기 옆에 집 판자를 이용하자. 내가 줄게. 짜잔.
저거 부셔서 하자고? <laughs> 아니, <laughs> 인성 무엇? <laughs> 너무 그런가?
어, 됐다. 쏘리. 어! 아, 높은 데서 뛰어내려 버렸대. 우리 식량 먼저 찾아갈래?
응? 야, 여기도 있는데? 봤어? 여기, 여기.
어, 나 여기 있었어.
우와.
우리 빨리 집을 지어야 돼. 지금 감탄만 하면 안 된단 말이야.
<laughs> 맞아.
아, 야, 나 이리 와봐. 좋은 상 났어. 이리 와봐. 이거 침대 하나 들고 이리 와봐. 내가 유튜브에서 봤거든?
그렇게 해서 올라가자고?
응. 너 또 여기 위에다 와봐. 계단식으로. 그래서 이 번 단만? 아, 아. <laughs> 아! 뭐하세요?
비켜! <laughs> 아, 비켜!
그리고 아니야, 아니야. 필요 없어. 아, 아, 잠깐만. <laughs> 진행이 안 돼, 지금. 이렇게 위에 있는 계단을 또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두 개로 봐봐. 두 개로 할 수가 있어. 짜잔! 이렇게 올라가는 거지.
근데 너무 높은데?
아, 침대 떨어졌다. <laughs>
야, 이러다 밤 되겠어.
어떡하지? <laughs>
<laughs> 아! 살려줘.
거야. 한 번 떨어지면 답이 없어.
아니야, <laughs> 망했잖아. 일단은 우리는 이런 고수 같은 방법을 못 써. 이런 틀이 지어져 있는 곳에다가 붙여서 만들어야 된다고.
아, 인정, 인정.
판때기, 판때기 가져와.
아! 일단은 저기 가자. 저기 집.
소리 나는데?
<laughs> 여기도 뚫렸는데?
티비로 해, 티비로.
오케이, 오케이.
딱 이걸 써? 나 이거 할 줄 몰라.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좋아.
<laughs> 좋았어.
신기하지? 아, 뭐야?
뭐야, 이 사람.
뭐해?
<laughs> 어, 어, 왜, 왜, 왜 그러세요? 제가 콜라 드리겠습니다.
내 거야?
야!
아예 안 가져갔어.
<laughs> 야, 그래도 가져가네.
가져갔어. 근데 너 여름에도 그 옷이잖아.
<laughs> 아, 맞아.
<laughs> 안, 안 더워? <laughs> 지금 봄인데 지금 망토까지 껴안고 뒤에 곰돌이까지 있어서 땀 나는 거 아니야? 와!
켜, 켜.
비켜 비켜 잠깐만. 야, 티비 좀 치워봐. <laughs> 나랑.
A few moments later.
자, 여러분 저희가 이제 집을 짓고 이제 딱 밤이 되었는데요. 집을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이제 저희 이제 거실이고 여기 이렇게 나오면 이제 테라스입니다. 테라스. 날이 밝으면 식량이랑 조명을 이제 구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죽겠다.
야, 근데 나도 죽을 것 같아. 나 십칠이야.
자야.
아, 뭐야. 야, 너 어떡해.
나 살려줘.
<laughs> 어떡해.
안돼, 나 일이야. 나 죽어.
아!
안돼.
아! 구급상자로 먹어봐. 닥치는 대로 다 먹어봐. 아! 오, 조금씩 찬다, 피. 다 먹어, 다 먹어. 나 여기 있는데.
안돼, 나 죽어.
줄게. 먹어, 여기도 있어.
피가 너무 빨리 달아.
<laughs> 초콜릿을 못해요.
다 먹고 가야지.
<laughs> 그럼 나도 죽을 텐데.
나 죽어 이제.
안 돼. <laughs> 나 여기 관이거든. 여기 들어가서 죽어. 여기 관이야. 들어가. <laughs>
아.
죽었다. 아, 어떡해. 없어졌어. 자, 님은 갔습니다. 아, 깜짝이야. 어?
어, 안 죽겠는데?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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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하러 가자.
아, 야, 나, 나 에너지가 없어. 야, 나 죽어. 나 에너지가 없어.
먹어 빨리.
괜찮아. 그냥 죽을게. <laughs> 어차피 죽어가지고 죽었다. <laughs> 어? 이거 예쁘다. 가져가야지. <laughs> 어? 아, 나 가야 되는데. 오백이야, 오백.
빨리 오냐?
왜 빨리 와서 싫어? <laughs> 내가 살아왔어.
Twenty minutes later.
이거 영상 안 찍고 있었어?
영상 안 찍었어. 지금 찍고 있어.
이걸 찍었어야 했는데. 근데 왜 안 따라와?
놀래켜주려고.
아니 너랑 겹쳐 아니 너랑 겹쳐놨는데 <laughs> 너 얼굴이 없어가지고 <laughs> 얼굴이 뻥 뚫렸다니까? 목밖에 안 보여. 목이 잘라졌어. 야! <laughs> 뭐라도 막아야지. 미치겠다. 야 진짜 네 침대로 막았어. 자 여러분, 저희는 이렇게 오늘 영상 마치겠고요. 다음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리고 이 먹을 거를 갑자기 먹을 거랑 고급양품을 주고 가신 아이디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세요.
감사합니다.
자, 저희는 이제 가기 전에 이 먹을 거랑 네, 저희 집을 이제 사람들이 찾을 테니까 이렇게 하고 저희는 떠나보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
탈출이다.
예!